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자, 오늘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한번 구해 볼 겁니다. 자, 먼저 부피의 단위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여기 작은 나무 보이나요? 네, 보이죠? 네, 한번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가로는 얼마? 보이나요? 네, 가로 1cm. 그 다음에 세로 네, 세로도 1cm. 마지막 높이 얼마죠? 네, 높이도 1cm입니다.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죠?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가로가 몇이었죠? 네, 가로가 1cm 맞아요. 그리고 세로도 1cm. <clears throat> 마지막 높이 얼마? 높이도 1cm. 맞나요? 가로 1cm, 세로 <clears throat> 1cm, 그리고 높이 1cm. 1 정육면체라고 해요. 뭐라고요? 네, 모든 모서리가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뭐라 그래요? 정육면체라고 합니다. 이 정육면체의 부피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두 개, 세 개, 1 세제곱 센티미터. 한번 수호를 먼저 해볼까요? 1 세제곱 센티미터. 알겠어요? 해볼게요. 1 세제곱 센티미터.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 세제곱 센티미터. 여기 있는 나무, 작은 정육면체 모서리, 각 모서리가 1cm 정육면체의 부피가 얼마라고요? 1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부피의 단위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쌓기나무, 이 나무를 가지고 한번 나무를 한번 쌓아볼게요. 아, 네, 친구들 여기 작은 나무 있죠? 네, 나무 가지고 직육면체를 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아, 몇 개가 사용됐는지 잘 보세요. 4개, 5개, 6개, 6개. 또 위에다가 또 6개를 사용했습니다. 자, 직육면체 만들었습니다. 맞나요? 몇 개가 사용됐죠? 네, 1 세제곱 센티미터 부피인, 네, 정사각형, 정육면체 나무가 몇 개? 총 12개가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부피가 얼마? 12 세제곱 센티미터. 맞지요? 자, 그러면 6개를 한번 떼어볼게요. 6개를 떼어볼게요. 아래 몇 개죠? 네, 1층 몇 개? 6개죠. 가로가 하나, 2개. 맞죠? 그리고 세로가 하나, 2개, 3개. 우리 옛날에 밑면 넓이 구하는 거 기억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 그래서 2, 하나, 2개, 2 곱하기 1, 2, 3, 3 하면 얼마? 6되죠. 맞아요. 그래서 6개가 사용됐습니다. 그 다음에 6개를 더 해볼게요. 층을, 짠! 1층을 더 높였어요. 그래서 밑면이 6인데 1층이 아니라 2층. 똑같이 6개가 더 사용됐습니다. 그러면 6개가 더해졌으니까 6 곱하기 얼마? 2죠. 그러면 6이 네, 12가 됩니다. 그래서 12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은 가로 2, 또 세로 3, 높이 2 모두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자, 나무를 이렇게 쌓으니까 직육면체를 만들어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어떤 식, 어떤 계산식이 나왔어요? 네, 부피, 직육면체, 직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됐나요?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알겠나요? 자, 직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입니다. 알겠지요? 그리고 가로 곱하기 세로는 뭐예요? 밑면의 넓이죠. 밑면의 넓이입니다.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알겠지요? 왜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밑면의 넓이니까요. 알겠지요? 자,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 식을 잘 기억해야 돼요. 가로, 세로, 높이 곱하는 거. 자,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직육면체가 있는데 가로가 6, 세로가 3, 높이가 10. 맞나요? 자, 부피 어떻게 구해요? 우리는 식을 아니까 쌓기나무가 없어도 되지요. 맞나요? 어떻게? 가로. 이게 뭐예요? 가로 6 곱하기 뭐예요? 세로죠. 세로 얼마? 3이죠. 3. 3 곱하기 마지막 뭐예요? 높이. 높이 얼마예요? 높이. 높이 얼마? 10이죠. 10.
네, 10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해 볼까요? 6, 3 얼마죠? 18이죠. 18. 18 곱하기 10은 얼마? 180입니다. 센티미터. 단위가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맞아요. 그러면 부피니까 어떻게 돼요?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알겠나요? 자, 오늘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먼저 이 작은 쌓기나무를 통해서 부피가 얼마가 되는지 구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나무가 없어도 계산할 수 있지. 어떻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높이라면 뭘 구할 수 있어요? 네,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